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조 모형 작성이라는 어, 기능을 사용을 해서 어떤 형상의 어, 구멍을 막는다든지, 그 다음에 구멍을 메꾼다든지, 그리고 또 여러가지 면 작업이나 solid 작업을 어, 제조 안에서 할 수 있는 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시로 CAM 샘플에 있는 어, 투디 Stranges 어, 이걸 이용을 해서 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조를 들어가서 저 위쪽에 있는 설정 들어가서 제조 모형 작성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측 마우스를 클릭해서 작성을 누르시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 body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모델 편집을 하시면 solid, 곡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안에 모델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저는 패치를 이용을 해가지고 구멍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기능으로 소개되고 있는 제조 모형 같은 경우에는 제조를 사용을 할 때만 모델링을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경우고요. 실제로 설계로 만든 그 본 모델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제조를 할, 제조로 쓸 때만 이 모형을 임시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실제로 toolpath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평행 toolpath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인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스트용이니까 일단 step over 값을 크게 늘려주시고 선택을 하고 모델을 체크를 해서 어, 아까 만들었던 면을, 면이 총 일곱 개죠? 일곱 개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홉 개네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면이 막혀진 상태로 toolpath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모델을 끄면 어, 이런 식으로 막혀있는 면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toolpath가 형성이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택 세트를 이제 작성을 하시면 레이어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미리 해놓으면 내가 만들었던 면들을 저 선택 세트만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화, 피처 제거 단순화를 이용을 해서 구멍이나 모따기 뭐 이런 것들을 형상을 단순화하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피처 크기를 저렇게 다이얼로 왔다 갔다 옮기면서 저거보다 큰 것, 작은 것들을 골라서 알아서 삭제를 해주는 기능입니다.